가령 어떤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가 있겠어요. 어, 국내에 우버 그랩 형태의 차량 공유 서비스를 신속히 도입한다. 심야버스에 이은 심야 지하철을 도입한다. 스타트업의 신규 비즈니스에 대해 일단 허용하고 보는 주의. 차별금지법 제정, 길거리 흡연 금지, 금융소득에 대한 구간별 과세율 확대. 이제 보통은 이런 가치를 실현하려면 법의 제정을 통해 가능하겠죠. 그럼 이 가치를 누가 대변을 해주나 생각해보면 현재 정치 구조에서는 불가능한 현실이라고 봅니다. 가령 저는 이제 서울의 이제 마포구 갑에서 살고 있어요. 그럼 제가 이제 위의 가치를 지지하고 이것들이 이제 현실로 이루어지길 원한다고 칩시다. 그러면 서울 마포구 갑의 어, 국회의원이 이걸 대변을 해줄까요? 마포구 갑에는 이제 저와 이제 정반대의 의견을 가진 분들이 적지가 않을 것 같아요. 당장 이 마포구 갑에 거주하는 흡연자분들은 이제 길거리 흡연금지법에 대해서 반대를 하실 테니까요. 다양한 가치가 요구되는 이 사회에 소선구제로 당선되는 지역구 국회의원은 우리의 현실에 더 이상 와닿지가 않습니다. 지역 중심의 이제 대의 정치에서 가치 중심의 직접 참여하는 정치 형태로 우리의 정치가 바뀌어야 하지 않을까요? 이제 우리나라에는 이제 대통령이 있죠. 한 명만 존재하죠. 저는 이제 대통령제가 이런 다양한 가치를 대변할 수 있는 모델일까에 의구심이 생겨요. 사실 너무 어렵거든요. 이제 대의민주주의는 이제 모든 시민이 직접 정치를 할 수가 없으니 이제 권력을 나눠줄 대표자를 이제 뽑는 거잖아요. 그런 면에서 마포구에 사는 사람들을 모아서 국회의원을 뽑고 대선에서 가장 많은 득표를 한 개인에게 권력을 몰아주는 게 맞을까? 시대는 너무 바뀌고 있는데 정치 권력을 지키고자 하는 양당의 카르텔은 아닐까? 하는 문제의식이 사실은 제 머릿속을 떠나지를 않아요. 저는 이제 국회의원을 뽑는 방식부터 바뀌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대한민국이라는 국가의 틀 안에서 전국 단위로 각각의 국회의원 후보자가 나와서 아젠다 중심으로 이제 평가를 받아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이제 우버의 합법화가 본인의 제일 순위 가치가 될 수 있겠고, 어떤 사람은 여전히 이제 지역 중심의 전략을 채택을 해서 강남구나 해운대구의 삶의 여건을 개선할 정책을 피겠다고 해서 지역 주민을 타깃으로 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되면 시민들이 추구하는 가치에 비례해서 국회의원 당선자가 배출이 될 겁니다. 지역 카르텔, 정당 카르텔을 활용해서 삼선, 사선 하는 직업 정치꾼들이 아니라 시민과 시대의 가치를 대변하는 정치인들을 어, 뽑을 수 있는 기회를 우리도 이제 얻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